당연히 나가 1등이지. 참. 요 갓나 새끼가 요거 화투하면 말이요, 이 대한민국에 딱 3명이요. 응? 경상도의 짝귀, 전라도의 아귀, 그러고 전국적으로다가 나. 응? 예전에 말이요, 짝귀랑 아귀랑 한번 붙었는데 이 아귀가 짝귀 얘기를 잘라버렸어. 아, 그래서 짝귀요. 시방 네가 뭘 알겠냐? 응? 아귀 소원이 뭔 줄 알아? 응? 내 손모가지요. 봐봐, 이 잘렸나? 응? 안 잘렸지? 응? 아귀는 아직도 나를 쫓아다니고 있단게. 시방 이때쯤 되면은 네가 나를 알아봐야 할 것인데. 아, 나가 누구요? 응? 화투를 거의 아트의 경지로 끌어올려서 나가 화투고 화투가 나인, 응? 그런 물아일체의 경지, 응? 혼이 담긴 구라. 응? 아, 몰라. 시방 나가 땅만 사면 거기 땅값이 떨어져 버려. 다 보여. 다 보인단게. 항상 붙이고 다녀. 그래서 당연히 내가 1등이지, 이 새끼야. 참. 이 새끼 이거. 참, 야, 화투하면은 대한민국에 딱 3명이야. 경상도의 짝귀, 전라도의 아귀, 그러고 전국적으로다가 요, 요 있네, 요. 예전에 아귀하고 짝귀하고 한판 붙었는데 아귀가 짝귀 얘기를 고마 쉐리만 쓸어붙거든. 그래서 짝귀 연기라, 응? 막 반빙시 한번 만들었구나. 아귀 평생 소원이 뭔 줄 아나? 응? 조국의 통일을 지랄 문 염병 자빠지고 앉은 내 팔모가지야. 봐봐요, 어디 잘린 데 있나? 응? 없잖아. 아기 그 새끼 그건 아직도 나를 쫓아다니고 있다. 그 문디 새끼 그거.
그런데 이쯤 내가 이만큼 내가 시부리으면 네가 나에 대해서 뭔가 눈치를 깔 때가 됐는데, 응? 내가 누구? 화투를 거의 아트의 경지로 끌어올려서, 어? 내가 화투고 화투가 내인, 어? 그런 물회는 내가 좋아하는 거고 니도 좋아하나? 그럼 좀 사지 씨발. 안주가 이게 뭐, 아, 내가 샀지 안주. 그런 물의 경 있잖아. 어? 있잖아. 공부 좀 해라 이 새끼야. 있잖아. 그러고 소울이 천지 백깔이 담긴 야부리. 어? 아이씨 몰라 씨. 땅만 사면은 내가 씨 그쪽은 쳐떨어지고 지랄병. 다 보인다 이 새끼. 아유 치아라마 이 새끼. 아유 쪼다 같은 게.